하고 얘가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거래. 그럼 0하고 1 사이에서는 이렇게 그려지지. 그러니까 t가 0하고 1 사이에서는 그냥 정사각형 넓이 구하면 되니까 t의 제곱이고, 자, 그 다음은 여기쯤 1하고 2 사이에서 1하고 2 사이에서 어떻게 될까? 요만큼의 넓이가 있고 요만큼 넓이가 더 붙은 거지. 여기도 똑같죠. 그러니까 두 개의 넓이가 붙었지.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? 얘가 t니까, 그러니까 요만큼이 t야. 그럼 요 색칠한 부분은 t에서 하나 뺀 거지. 가로가. 세로는 1이죠. 그래서 2에 t 빼기 1. 요게 어디 넓이? 요 하늘색 부분에서 그림하고 겹치는 넓이고, 그 다음은 2하고 3 사이에서 볼 거예요. 여기네. 자, 여기는 넓이가 어떻게 될까? 일단 확실하게 갖고 있는 것부터 볼 거야. 얘 가지고 있어. 얘도 가지고 있고 얘도 가지고 있어. 요 세 개는 핑크색이 무조건 가지고 있지. 그러니까 3. 아이고, 요것도 잘못했다. 그러면 t제곱이 아니지. 하늘색은 얘는 무조건 가지고 있는 거지. 다시 확인해 줄게. 자, 파란색부터 봐. 파란색. 파란색은 정확하게 지가 갖고 있는 게 없는 거지. 무조건 변자. 이러면 작아지고 더 작아지고. 다음 하늘색 볼 거예요. 하늘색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건 확실하게 얘네가 갖고 있는 놈의 넓이가 이만큼이죠. 그래서 1. 핑크색은요, 이만큼의 넓이는 다 가지고 있네. 그러니까 3이고, 요 사다리꼴만 볼 거야. 요 사다리꼴 이만큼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t니까 t 빼기 2가 되고, 여기는 1, 여기가 이거지. 요게 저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니까 1. 그래서 넓이는 밑변, 아랫변, 높이 나누기 2. 그래서 정리하면은 나올 거고, 그 다음 마지막 거 넘어가는 거야, 여기까지. 그럼 얘는 누구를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요? 하나, 둘, 셋 하고 요 사다리꼴. 그럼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남지. 걔는 어떻게 구해? 높이는, 그러니까 세로는 3이고 가로는 t 빼기 3이 되죠. 그러니까 3t 4까지의 넓이는 1, 2, 3 하고 요 사다리꼴 넓이 1.5에다가 길다란 직사각형 넓이 구해서 함수가 완성이 된 거고, 걔를 가지고 뭐 해야 돼? 이제 미분해봐서 미분이 연속되는지 안 되는지 찾아보세요.